안 자고요.
밥 안 먹어? 배고파. 우리 그거 먹자, 떡볶이. 떡볶이 뭐야? 땡기세요. 땡기세요.
17명.
이야.
못하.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저희 말랐어요.
예. 문 닫아.
뭐 걸린 것 같은데, 센스?
아니야, 10,000원이라서. 안 다쳐. 안 다쳐.
가셨어? 안 보여, 여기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민이 아까 저기 있었는데.
떡볶이 맛있겠다.
두두두두. 야, 여기 샵 3시부터 진짜 와.
그러니까.
와.
계속 돌아, 계속 돌아.
야, 근데 진짜 바쁘다.
와.
니는 헤어 끝나면 끝. 네.
야.
야, 화장하면 달라지는구나.
오, 다른 사람 됐네.
오, 변신.
얘들아, 이제 내려가자.
아, 선발지 먼저 가요?
네.
좀 빠져줘야지 또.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모르는 사람 껴도 그냥 모르고 지나가겠다. 그냥. 자연스럽게.
쓱 끼면은 밥도 같이 먹고.
너 21번.
네, 맞습니다.
언제 한번 현이 너도 가서 22번이라고 해. 땡김이 쓰고 한번 가.
타사. 안녕하세요. 와.
출발할게요.
네.